이번 영상에서는 일본 홋카이도의 숨겨진 보석 니카 위스키의 요이치 증류소로 떠나보겠습니다. 닛카 요이치 증류소는 삿포로를 방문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당일치기 일정으로 다녀오시는 오타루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삿포로에서 대중교통으로 가려면 버스를 타고 한 번에 가시거나 기차를 타고 오타루까지 간 다음 오타루에서 버스로 환승해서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눈 덮인 산과 바다를 배경으로 서 있는 요이치 증류소와 마주하니 맛있는 위스키가 만들어지는 공간이라는 기분 탓인지 공기부터 달콤하고 신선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방문했을 때가 5월이라 증류소 곳곳에 분홍빛 벚꽃이 아름답게 펴 있었습니다. 요이치 증류소 제조 방식은 스코틀랜드 전통 그대로라는데 이게 니카 위스키 맛의 비밀이라고 합니다. 창업주인 Taketsuru masataka가 스코틀랜드 전통 방식을 고수했다고 하죠. 투어는 일본어로 진행되어서 알아듣기가 쉽지는 않았지만 증류소 직원분들이 석탄으로 직접 가열하는 모습을 눈으로 보고 다양한 오크통과 증류기가 있는 공간들을 보면서 니카 위스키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직접, 특히 코에서 느껴지는 후각으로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니카 뮤지엄에선 증류소와 위스키의 역사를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가이드분께서 Taketsuru masataka에 대해 얘기할 때는 일본 위스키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그의 열정에 대한 자부심마저 느껴지더라고요. 투어의 마지막엔 고대하던 무료 시음을 할 수 있었습니다. 시음은 스모키한 느낌의 요이치 싱글 몰트, 그리고 니카 위스키의 첫 제품이라 할 수 있는 애플와인과 슈퍼니카를 맛봤는데 모두 부드럽고 달콤해서 맛있게 마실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투어는 끝나지만 무료 시음으로 마치면 아무래도 아쉽겠죠? 그런 분들은 니카 뮤지엄 내에 tasting bar에서 유료 시음도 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잔은 15ml로 제공되며 무료 투어 자리가 모두 차서 투어에 참여를 못하신 방문객들도 이용 가능합니다. 이곳에서 타케츠루 퓨어몰트, 니카 single cask, 증류소 한정판 에디션뿐만 아니라 니카 위스키의 다른 증류소인 미야기쿄의 위스키들도 마음껏 맛볼 수 있었습니다. 15ml 기준이지만 매우 합리적인 가격에 다양한 니카 위스키를 접할 수 있어서 무척 행복했네요. 이날 처형네 부부와 4명이서 갔는데 니카 몰트 3종 세트, 증류소 한정판 키몰트 3종 세트, 요이치 single cask 10년, 니카 커피 몰트, 스루, 니카 From the Barrel 이렇게 총 10가지의 위스키를 마셨는데요. 저희 4명 모두 이구동성으로 요이치 single cask 10년을 top pick으로 뽑았습니다. 증류소에서 구매할 수 있었으면 구매했을 텐데 판매하지 않는 게 너무 아쉬울 따름이었습니다. 요이치 증류소 가시는 분들은 요이치 single cask 10년 꼭 한번 드셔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nikka whiksy 증류소에서 투어를 하고 위스키 구매까지 염두하신다면 오후 투어보다는 가급적 오전 이른 시간대 투어 예약을 추천드린다는 것입니다. 타케츠루 퓨어 몰트와 같은 인기 위스키와 오직 증류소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증류소 에디션의 경우 비교적 이른 시간에 모두 품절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모두들 즐거운 위스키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